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과천에 있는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오피스 분양하는 현장에 왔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영상을 촬영했었는데요. 이번에는 현장에서만 알 수 있는 그런 디테일하고 세밀한 정보를 제공하려고 그럽니다. 일단은 요즘에 뭐 계속 금리가 상승하고 있죠. 그리고 정책도 굉장히 변화하고 있고요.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어느 정도 투자 그 환경 분위기가 좋아졌다고 하지만은 아직도 그 투자하기에는 높은 산들이 많은데, 그래도 찬찬히 살펴보면은 그 부동산 입지가 우수하고 상품성이 좋은 곳들이 집중적으로 계약이 되는 걸 갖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오피스인데요. 여기는 이제 제가 그 상세하게 좀 현장에서 정말 그 현장 아니면은 뭐 느낄 수 없는 그런 제가 그 설명을 해보면요. 여기가 이제 타 현장처럼 상가 위에 오피스 그리고 그 이외에 오피스텔 구조가 아니고 사무동이 따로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도 따로 쓰고, 실장님 여기 비춰주세요. 여기가 지금 2동입니다. 2동. 2동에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1차, 2차인데 2차의 그 2동에 여기가 사무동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저쪽. 실장님 저기를 한번 비춰주세요. 저쪽. 예, 저쪽이 1차인데 저기가 이제 사무동입니다. 이렇게 분리가 됐고 주차장도 따로 쓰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편리합니다. 또한 지식산업센터와 다르게 오피스는 업종 제한이 없어 임대 수요와 시세 차익을 한꺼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을 갖다 줄여서 지정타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20%가 기업인데 두 필지를 제외한 나머지가 모두 4억으로 분양돼서 5년간 그 매매도 제한이 됩니다. 그리고 임대도 제한이 되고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는 그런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투자의 적합성이 굉장히 좋다는 걸 갖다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1차, 여기가 2차입니다. 보시면 여기가 이제 8블록 디테크타운인데요. 여기 그 디테크타운 여기가 일반 분양할 때 평당 1,400만 원대였는데 지금은 P, 즉 프리미엄이라 그러죠. 그게 470만 원 정도 이제 형성이 돼서 지금은 현재 평당 1,900만 원대입니다. 그러고 보면은 여기 과천 그 힐스테이트 디센트로가 훨씬 더 분양가가 쌉니다. 이거는 옛날에 분양을 했지만은 앞으로 여기는 더 올라가겠죠. 왜? 입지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한 10초 거리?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에서 10초 거리, 말 그대로 진짜 초초 역세권 사무실과 약간 떨어진 곳이랑 비교 자체가 안 되겠죠. 이렇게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는 가격이 한 평당 1,800만 원대로서 업종 제한까지 없기 때문에 오피스라는 그 면에서 볼 때는 임대라든지 전매라든지 그런 면에서 투자자 입장에서 굉장히 우수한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사옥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한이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비교 자체가 안 되는 힐스테이트과천디센트로오피스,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섹션오피스 유니트에 왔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단아하고 품격 있게 잘 만들어 놨는데요. 오피스 타입은 전체 섹션형으로 품격과 편리함을 더한 힐스테이트만의 특별한 설계 특화를 적용하여 최소 7.8평부터 최대 22평까지 다양한 평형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1인 스타트 기업부터 창업기업과 중소기업까지 근무자들이 <clears throat> 근무하는 인원에 맞춰가지고 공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일반 사무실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입주가 가능하여 기업들이 그 사업 운영만에 있어서도 굉장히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투자자 입장에서는 소액 투자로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 또한 부담 없이 투자를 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이게 이제 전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타로 치고 나가도 입주할 시점에는 약간은 아니고 좀 상당한 재미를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섹션오피스 저랑 같이 보셨는데 어떤가요? 저는 과천 그 디센트로 섹션 오피스가 가장 실질적으로 투자자 입장에서는 첫 번째로 예정이 되겠지만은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에서 10초 거리인 초역세권이라는 사무실이라는 게 가장 마음에 들고요. 두 번째로는 중도금 및 무이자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지식정보타운 여기에는 GS건설이라든지 구대림건설, 또 넷마블, 펄어비스, 비상교육 등 IT 기업이라든지 건설, 전기, 전자, 의약, 신소재 기업들이 2025년도까지 확정이 되거나 확정될 예정입니다. 입주가. 그래서 오피스는 말 그대로 기업이 있어야지만이 공실이 안 나고 잘 운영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소액 투자로서 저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과천이라는 그 위치적인 메리트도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고요. 아무튼 지금 계속해서 오피스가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1차, 2차 동시에 진행하는데 너무 늦게 오시면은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선점할 수가 없습니다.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